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여러분, 제가 작년에 한참 이렇게 언론에 나갔을 때 사람들이 저에게 대해서 영어를 토종으로 배웠는데, 근데 이 영어를 가지고 꿈에서 배웠다고 놀림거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영어를 잘하고 세계를 돌아다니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건 하나님께서, 저는 이 개인적인 저의 신앙이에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비전과 꿈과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말씀을 통해서도 만나지만 어떤 분들은 그것이 신학적으로 맞냐 안 맞냐 하지만, 그러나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이 아직도 살아계시고 많은 사람들을 꿈과 환상과 비전을 통해서 만나주신다는 것을. 제가 자살시도를 할 때 여러분 간증을 듣다시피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비전을 통해서 제게 말씀해 주셨듯이 하나님이 무지하고 무식한 우리 어머니의 기도를 통해서 전 세계를 다니며 복음을 증거한다 하기에 저는 영어를 하나님 앞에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새롭게 하셔서 보면 코피 터져라 공부하고 너무 공부 열심히 하고 또 여러 가지 책들을 보면서 공부를 했고, 또한 역시 꿈에서도 당연히 영어로 꾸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제가 어떻게 이렇게 전 세계 다니며 복음을 영어로 전하겠습니까? Think about it. How can it be? Right? 여러분, 미국에서 오래 살던 사람도 It's very difficult to speak in English. It's very difficult. 아니, 여러분, 굉장히 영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를 전 세계로 하나님이 돌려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언어를 주셨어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배웠다. 어떤 큰 교회에 있는 장로님을, 큰 교회 목사님이 저를 못 부르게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느냐. <laughs> 여러분, 그럼 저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니, 그럼 예수님은 그분을 어떻게 믿으신 거예요? 정말 이해가 안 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를 좀 어디에 데려가려면요, 문제가 있는 게 언론에서 나온 얘기만 다 듣고 저를 거절하는 분들도 많으세요. 근데 그럴 때마다 저는 당연하다 이렇게 하고 겸손하다 생각하는데, 아, 이제는 진실을 좀 규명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계속 영상을 찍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하도 많이 보니까요. 여러분, 영어를 일단 하시려면 기본적으로 영어에 대한 exposure가 필요합니다. 예, reading은 돼요. Reading. When you study in reading part, it's okay even though you don't go get out of our country. 우리나라를 나가지 않아도. 근데 여러분, 제가 저 김치 영어 하는 거 알거든요. 근데 외국 사람들은 여러분 발음 갖다 많이 그렇게 상관 안 해요. 저도 지금 방금 제가 지금 하와이 있는데, 제가 미국에 있는데 Spanish 사람 Spanish 사람. 방금 전에는 내가 밑에서 벨기에 사람 만데 벨기에 발음. 근데 여러분, 충청도 사람한테 충청도 발음한다고 여러분 놀리는 사람이 어디 있으면 그 사람이 무식한 사람이거든요. 예, 여러분, D.L. 무디는 문법도 틀렸는데 세계를 이끄는 귀중한 목사님이 됐습니다. 그럼 문법 잘하는 당신은 얼마나 그렇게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십니까? 어?
여러분, 저는 이 영어를 가지고 환장해서 돈을 벌려고 했던 사람이 아니잖아요. 전편에서 얘기했듯이 저는 정말 돈을 잘 벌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사에서 나와서 모든 걸 버리고 다음 세대를 향해서 지금까지 집차 통장 없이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laughs> 제가 뭘 꾸미고 싶어서 영어를 더 잘해가지고 하겠어요. 그 사람들은 제가 볼 때는 저거 하지도 않고 저를 제대로 공부하지도 않고 보지도 않고 그냥 냈던 것 같아요. 그냥 내고 아, 저 사람 나쁜 사람이야 추측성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너무 감사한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 저를 이렇게 다시 살려주시고 주님께서 저를 통해서 일하시려고 이런 시간과 공간과 상황들을 허락하셔서 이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하와이에서 나가는데요. 계속 이제 영상이 나왔던 걸 진실 규명을 하고 잘못 나왔던 것을 여러분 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능하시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꿈에서 영어를 배웠다는 것 때문에 그것이 논란이 되면 옛날에 원종수 권사님은 무엇입니까? 그럼 제가 영어를 못했으면 시사에 들어갔겠습니까? 영어를 못했으면 제가 이렇게 전 세계를 다니고 있겠습니까? 아니, 몇십 년 공부해도 되지 않는 영어, 미국에 와서 해도 영어 설교하기 두려워하는데 하나님께서 저는 어느 곳에 가든지 God, wherever God asks me, I go and share the love of Christ. Of course, I'm not perfect. I'm talking maybe kimchi English because I'm from Korea. That is natural, isn't it? 인도 사람 만나면 Do you understand what I'm saying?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영국 사람 만나면 Do you understand what I say? This is British people, they talk this way. They say that water. Do you understand what I say? 이런 식으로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각 나라마다 다른데 우리 미국에 있는 참 존경하는 pastor 의 목사님은 아, 김치영 하는데 너무 잘하고 사람들이 너무 감동이 되고 너무 사역을 잘해요. 여러분, 발음이 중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또한 역시 영어에 대한 barrier를 넘어가려면 expose가 많이 필요하고 노출이 필요한데 하나님 제게는 자신감을 주셨어요. No matter you know what happened, no matter what it is, no matter what it is, it doesn't matter. God give me the confidence because if God is with us, who can be against us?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면 누가 나를 대적하리요? 할렐루야. 여러분, 저는 꿈에서 영어를 배웠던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 할렐루야. 계속 여러분 제가 진실 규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